안녕하세요. 문서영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즌 사 마지막 수업인데요. 우리가 시즌 삼, 시즌 사 하면서 총 정보를 아홉 시간 수업을 들었어요. 아홉 강 수업을 들으면서 플레이봇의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if문, for문까지 다 배웠는데요. 특히나 if문, for문 같은 경우에는 어, 플레이봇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래밍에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더 재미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딩에 좀 더 재미있는 걸 느끼는 친구들은 프로그래밍과 코딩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대학교에 이제 진학을 하게 되면 이 프로그램 수업이 기본적인 소양 수업으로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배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for문을 나갈 건데요. 더 발전을 한 중첩 for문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복습을 한번 같이 해볼 거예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for문과 while문의 복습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반복문의 새로운 개념인 이중 for문, 즉 중첩 for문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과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복습을 할 건데요. 여러분 화면에 보면요, 이렇게 레인이 있어요. 운동회를 맞이해서 플레이봇이 육상 경기장에 레인을 표시해 두려고 합니다. 네 명이 달릴 수 있도록 이 이 콤마 일, 삼 콤마 일, 사 콤마 일, 오 콤마 일에 각각의 레인 번호를 적어주려고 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거와 같이 적어줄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반복문을 통해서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 우선 플레이봇이 여기서 반복하고 있는 행동은 어떤 행동일까요? 네, 우선 지금 일 콤마 일에 있는 플레이봇이 이 콤마 일로 이동을 한 이걸 봐서 아, 반복하는 것 중에 하나는 가는, 앞으로 가는 것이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반복하는 행동은요, 자기 칸에 맞는 숫자의 beeper를 놔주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우리가 beeper에 대한 걸 정확하게 이렇게 쫙 아직 설명을 한 적은 없는데 beeper라는 걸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요, 여기에는 숫자는 그 비, 뭐 일이라는 beeper, 이라는 beeper 이게 아니라 한 개 beeper, 두 개 beeper, 세 개 beeper, 네 개 beeper를 놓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반복하는 행동은 첫 번째, 네, 한 칸 앞으로 가는 행동이고요. 두 번째는 레인 번호를 표시한 행동입니다. 이 두 가지의 반복문을 알아둔 상태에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총 몇 번 반복을 할까요? 이 두 가지 행동을.
네 번 반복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가서 놓고, 앞으로 가서 놓고, 앞으로 가서 놓고, 앞으로 가서 놓으니까 총 네 번 반복을 할 거니까 for문은 i는 일부터 i가 사보다 작다까지 하고 증감값은 i 플러스 플러스가 되면 되겠죠. 자, 여기를 우리가 의사 코드로, 즉 한글로 우리가 말하듯이 풀어보면 앞으로 이동하기라는 내용이 들어갈 거고요. 또 개수에 맞게 beeper를 놓는 것까지 들어갈 거예요. 자, 앞으로 놓는 거는 다른 말로 앞으로 가는 거는 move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놓는 거는 뭘까요? beeper를 놓다. 놓는 건 put이고요. beeper니까 put beeper가 되겠죠. 자, 첫 번째 이 콤마 일에는 put beeper를 한 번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에 beeper는 두 번 놓는 거고요. 그 다음 사 번 칸에 있는 건 세 번 놓을 거고요. 오 번 칸에 있는 건 네 번 놓을 거예요. 즉, i의 개수에 맞게 놓는 거예요. i가 일일 때는 한 개를 놓고요. i가 한 개가 증가돼서 이가 되면 두 개를 놓고요. i가 일이 증가돼서 삼을 놓으면 세 번 놓고요. i가 하나가 증가돼서 되면 사를 놓는 거죠. 즉, put beeper를 i의 개수에 맞게 놓는 거죠. 자, 우리 이때 사용하는 함수가 기억나나요? 반복하는 함수였죠? 바로 repeat 함수였어요. 그래서 repeat 한 다음에 put beeper라는 함수, 함수를 i번 출력하게 합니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마지막 쌤이 move를 붙였어요. move를 붙인 이유가 뭘까요? 네, 맞아요. 마지막에 육 콤마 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선 그냥 한번 이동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이죠. 네, 여기까지 복습을 했고요. 이제부턴 중첩 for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왼쪽에 보면 기본적으로 사용했던 반복문이 나와 있는데요. 반복문은 작은 괄호 안에 세미콜론 두 개를 가지고 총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져 있었어요. 자, 근데 이 중첩 for문은요, 이 for문을 하나를 더 for문이 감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중 for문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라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예제를 통해서 같이 풀어볼 거예요. 로봇이 지금 일 콤마 일에서부터 육 콤마 일까지 마카롱을 놨어요. 이거는 우리가 저번 삼 차시 때 배웠던 거랑 비슷한 건데 그때는 마카롱을 하나씩 놨는데요. 이번에는 마카롱을 각 자리의 개수에 맞게 놓고 가요. 일 콤마 일에는 하나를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콤마 일에는 두 개를 놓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볼게요. 자, 반복되는 행동은 뭐가 있을까요? 네, 앞으로 가는 행동도 있을 거고요. 또 네, 마카, 놓는 마카롱의 개수가 많아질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이중 for문으로 사용을 할 건데 안쪽에 있는 for문에는 좀 지역적으로 반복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겉에 싸고 있는 for문은 어, 크게 크게 반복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여기서 좀 작은 for문 안에 들어가는 것, 즉 안쪽 for문 안에 들어가는 거는 어떤 내용이 될까요? 일 번과 이 번 중에.
네, 바로 이 번이 되겠죠. 이 번은 이 각각 칸에서 반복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는 건 이 전체적으로 움직, 이 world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안쪽 for문에 주어져야 되는 거 이렇게 이거다라는 걸 여러분이 앞으로 다양한 반복문이 나왔을 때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안쪽 for문에는 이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겉에 for문에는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를 작성을 해보면 이렇게 안에 있는 for문 하나와 얘를 감싸고 있는 겉에 있는 for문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여러분 보면 첫 번째 있는 for문에는 i라는 변수를 사용을 했고요. 그다음 밑에 있는 for문에는 j라는 변수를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각 두 개의 for, for문을 사용을 한다면 for문이 같은 변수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for문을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건 일반적인 거고요. 여러분이 코딩을 만들다가 특수한 경우나 아니면 여러분이 의도하고자 하는 바에 따르면 이 변수가 하나여야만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언제든지 하나만 쓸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일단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장 일반적으로 하나의 변수, for문 하나의 변수라는 것을 일단 생각한 상태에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쪽에 있는 for문에는요, 우리가 의사 코드로 작성을 하면 마카롱 놓기라는 걸 놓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겉에 있는 부분에는요, 앞으로 한 칸 움직이기를 한다고 했어요. 자, 마카롱 놓기와 앞, 아, 앞으로 한 칸 움직이기인데 마카롱 놓기를 우리가 함수로, 즉 명령어로 코딩을 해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죠? 놓는 거죠. put 마카롱 object, put object 마카롱을 하면 돼요. 자, 앞으로 한 칸 움직이는 건 move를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작성이 되는데 이제부터는 이 for문 안에 있는 조건식이 가장 관건이에요. 첫 번째, move를 하려면요, 이 위에 있는 가장 겉을 싸고 있는 for문의 조건식이 몇보다 작거나 같아야 할까요? 자, 볼게요. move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i는 육보다 작다라는 조건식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제 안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자, 안에 있는 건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i가 일이죠. 그리고 j가 일이에요. 자, i가 일이고 j가 일이면 조건식이 만족을 해서 put object 마카롱을 실시를 하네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마카롱 한 개를 놨죠. 지금 i가 일이고 j가 일일 때예요. 자, 이렇게 해서 for문이 하나 끝나서 올라갔더니 이제 j가 몇이 되어 있어요? 네, 이가 되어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여긴 마카롱 한 개만 놓게 돼 있죠. 그럼 제이이는 수행을 할까요? 네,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이이는 수행을 하지 않고 이 for문이 끝나고 그 다음 move를 하게 돼요. 자, move를 하면 이제 이 일로 이동을 했을 거예요. 자, 이제 이 일로 이동을 했고 i는 몇이 됐죠?
네, i는 이가 됐습니다. 자, 이제 마카롱, 이제 i가 이가 되고 j는 다시 맨 처음부터 j는 일이 됐을 거예요. 자, 현재 j가, A, i가 이이고 j가 일인 상태에서 put object 마카롱을 하나를 실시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순간 지금 j는 뭐 같죠? 네, j는 이가 됐어요. 자, 이가 돼서 또 놓나요? put object를 실시를 하나요? 네, 또 실시를 해요. 마카롱을 또 한 개를 두 번째 걸 놔요. 자, 그 다음에 또 올라가요. 올라가는 순간 j는 지금 몇이 됐나요? 네, j는 삼이 됐어요. 자, 삼인데 마카롱을 놓나요? 근데 안 놔요. 여기서 끝나요. 즉, i가 이일 때 j는 일과 이까지만 가능하고 삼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이번에는 올라가는 순간 i는 삼이 됐고요. j는 일이에요. 처음부터 시작하니까. j가 일일 때 여기에 마카롱 한 개를 놨어요. 마카롱 한 개 놓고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는 순간 j는 이가 됐겠죠? 근데 j가 이가 됐을 때 마카롱을 또 놓나요? 네, 또 놔요. 왜냐하면 마카롱 총 세 개를 놔야 되니까. 그래서 마카롱 두 번째 것도 놔요. 자, 그 다음에 또 올라가요. 그래서 이번에는 삼이 됐겠죠. 이번에는 또 마카롱을 삼이 돼요. 놓은 거죠. 자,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는 순간 아, j는 사가 됐는데요. 마카롱은 세 개만 놓을 거예요. 네 번째는 놓지 않는데요. 그러면 i가 삼일 때는 j가 일, 이, 삼까지만 되고 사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총 세 개의 경우로 봤는데 알다시피 i와 j를 비교를 해서 여기 안에 있는, 여기 for문 안에 있는 내용을 작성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작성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 첫 번째 보면요. i가 일일 때요. j가 일까지만 가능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i가 이일 때 j는 일, 이만 가능해요. 그리고 i가 삼일 때는 j가 일, 이, 삼이 가능해요. 자, 이거를 한번 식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i가, 아, j는 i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만 가능하다는 게 성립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j는 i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식을 한번 이해하는 게 힘들죠. 여러분 한번 이해가 안 되면 방금 설명을 다시 한번 듣고 오세요. 그럼 이해가 될 거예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이해가 안 되면 본인이 종이에 쓰면서까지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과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지금 일 콤마 일에 있는 플레이봇이 이렇게 각 변두리를 돌면서 파란 색깔 색깔을 칠하면서 도는 이런 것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얘는 절차가 있어요. 맨 처음에 일 콤마 일에 있는 플레이봇이 파란색을 칠하고 이동하고 또 파란색을 칠하고 이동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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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하면 요렇게 하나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 똑같은 행동을 두 번 수행을 하고 세 번 수행을 하고 네 번 수행을 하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을 하겠죠. 지금 여기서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서 맨 처음에 플레이봇이 한 행동이 이다, 이동을 하죠. 그리고 색을 칠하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이동을 하고 색을 칠하죠. 또 이동을 하고 색을 칠하죠. 이동을 하고 색을 칠하죠. 또 이동을 하고 색을 칠하죠. 이거를 지금 반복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에 오른쪽을 보고 있던 플레이봇 얼굴이 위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turn left를 수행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얘를 총 몇 번 반복을 하나요? 요 하나를 하나, 둘, 셋, 네 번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나를 통으로 일이라고 봤을 때 총 네 번 반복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하나를 풀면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것과 같아요. j가 일부터 시작해서 다섯 번 반복하는 거니까 j가 오보다 작을 때까지 한 번 이동을 하고요. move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 색깔을 칠하는 함수는 set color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sky blue라는 set color를 칠해주면 지금 왼쪽과 같은 world 영역의 플레이봇에 나와요. 자, 얘를 총 몇 번 반복을 해준다고 했죠? 네, 총 네 번 반복을 해주는데 지금 네 번 반복하기 전에 하나가 빠졌어요. 뭐가 빠졌죠? 네, 플레이봇의 방향이 빠졌죠. 플레이봇은 이렇게만 수행을 하면 오른쪽을 보고 있는데 플레이봇이 왼쪽을 보게 하고 끝낼 거예요. 그러면 turn left를 넣어주면 돼요. 이게 전체가 일 번이라고 보면 돼요. 얘를 몇 번 반복해요? 네 번 반복해요. 그래서 얘를 네 번 반복하기 위해서 얘를 for문으로 감싸주면 되고요. for문의 조건식 첫 번째에는 i는 일, 그리고 i가 한 개 한 개 증가되니까 i 플러스 플러스. 그럼 이제 그 안에 내용이 중요하겠죠. 몇 번 반복? 네 번 반복이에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네 번이기 때문에 i는 사보다 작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가능하다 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과제였고요. 우리 문제풀이 하나만 같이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래에 토마토가 있어요. 이 토마토를 줍는 거를 한번 해볼 건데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맨 처음에 move를 하네요. 그러면 플레이봇이 여기서 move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는 what object라고 했는데 현재 A에 뭐가 있어요? 네, 토마토가 있어요. 토마토. 자, 그 다음에 while문이 들어왔어요. A가 토마토라면, 자, A랑 토마토랑 같나요? 같죠? A에 토마토가 있으니 같아요. 그러면 사 번, 오 번, 육 번을 수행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사 번 수행해 볼게요. A는 what object예요. 자, 지금 A라는 변수에 what object를 넣을 거예요. 지금 뭘 넣으면 되죠? 네, 토마토를 넣으면 돼요. 그럼 원래 있던 거 없어지고 토마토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rint hello래요. 그러면 hello를 출력해 줄 거예요. 그리고 move, 이동을 해줍니다. 자, 이동을 해서 while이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겠죠. A는 토마토인가요? 현재 A라는 거 안에 토마토가 있죠. 그래서 맞아요. 그러면 또 사 번, 오 번, 육 번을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A라는 변수에는 what object를 넣어줘요. 지금 현재 playbot이 위치한 곳에서 what object를 실시하면 어떤 내용이 A에 들어가죠? 네, 토마토가 들어가요. 그래서 없어지고 토마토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print hello가 출력이 돼요. 그리고 move, 앞으로 움직여줘요. 그러고 다시 while이 끝나니까 올라가요. 자, 조건식 만나볼게요. while A는 토마토예요? 물어봤더니 네, 맞아요. 맞기 때문에 사 번, 오 번, 육 번이 또 수행이 돼요. 자, 사 번 지금 사 콤마 일에 위치하는데 거기서 what object를 실시하면 뭐가 나오죠? 네, 토마토가 나와요. 그거를 A라는 변수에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게 지워지고 여기에 토마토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hello가 출력되게 됩니다. 그리고 움직입니다. 그러면 오 콤마 일로 이동을 해요. 자, 오 콤마 일로 이동을 했을 때 다시 위로 올라가겠죠. while문을 봤어요. A는 토마토래요. 자, A는 토마토나요? 네, 토마토 맞아요. 그래서 또 사 번, 오 번, 육 번을 수행을 하게 될 건데요. A는 what object, 지금 현재 오 콤마 일에 위치했을 때 what object라는 걸 실시하면 뭐가 나오죠? 네, 토마토가 나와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게 없어지고 토마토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print hello를 출력을 하고요. move, 앞으로 움직여줘요. 자, 이제 끝났으니까 다시 올라갈게요. 자, while A는 토마토인가요? 자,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해요. A는 토마토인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A는 토마토예요. 왜냐하면 지금 A라는 변수에는 토마토가 들어있기 때문에 토마토랑 A랑 같은, 같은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 오 번, 육 번을 수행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육 콤마 일에 위치한 playbot이 what object를 부르면 어떤 내용이 A에 들어갈까요? 네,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것도 이제 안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공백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print hello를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 move, 이동을 합니다. 그럼 이제 칠 콤마 일로 갔어요. 이제 끝났으니까 while문 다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A는 토마토인가요? 라는 조건을 물어봤어요. 어때요? 지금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얘를 실시하지 않고 끝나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 가장 위에는 hello가 다섯 번이 출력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while문의 문제풀이도 끝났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저번 시간에 배웠던 for문에 이어서 그리고 while문에 이어서 더욱더 내용을 첨가를 해서 중첩 for문까지 배워보았는데요. 어, 어, 핵심적인 부분만 뽑아서 설명을 하느라고 이렇게 부가적이고 세세한 부분까지는 못 봤는데 여러분이 한번 다양한 플레이봇의 기능들을 누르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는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세요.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 오늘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